싱어게인4에서 뛰어난 보컬력과 압도적인 감정선으로 시청자들의 사랑을 받고 있는 27호 가수가 최근 방송과 예고편 속에서 부모와 관련된 질문이 나오자 유독 차갑고 조심스러운 태도를 보이며 큰 궁금증을 낳았다. 프로그램이 진행되는 동안 많은 참가자들이 가족의 응원, 부모의 조언, 혹은 어린 시절의 추억을 자연스럽게 언급한 것과 달리 27호는 단 한 번도 부모에 대한 직접적인 언급을 하지 않았다. 그리고 부모가 응원석에 단 한 번도 나타나지 않았다는 사실까지 알려지면서 시청자들 사이에서는 27호가 부모와 사이가 좋지 않은 것인가? 왜 부모를 언급할 때마다 표정이 굳어지는가? 라는 추측이 이어졌다. 그러나 제작진과 주변 스태프들에 따르면 그녀가 부모에게 냉담한 태도를 보이는 이유는 단순한 불화나 사소한 가족 갈등이 아니라 오랜 시간 그녀 스스로 감춰왔던 현실적인 사정과 깊은 상처 때문이었다고 한다. 27호는 어린 시절부터 음악을 사랑했고 노래를 할 때만큼은 어느 누구보다 행복했다고 한다. 문제는 그녀의 가족이 이런 음악적 꿈을 전혀 이해하지 못했다는 점이다. 부모는 안정적인 직업과 현실적인 진로만을 인정하는 가치관을 갖고 있었고 예술 분야는 미래가 불투명한 선택이라고 단정지으며 강하게 반대했다. 음악을 하고 싶다는 말을 꺼낼 때마다 돌아오는 대답은 언제나 그건 취미로만 해라. 너는 그런 길에 맞지 않는다. 세상은 그렇게 만만하지 않다는 부정적인 반응뿐이었다고 한다. 27호가 직접 언급하지는 않았지만 그녀가 훈련생 생활이나 가수 준비 과정에서 받았던 스트레스와 외로움의 대부분이 바로 이러한 가족의 반대로부터 비롯된 것으로 알려졌다. 또한 관계자들은 27호의 부모가 그녀가 음악을 본격적으로 시작하려던 시기에 엄격한 규율과 현실적인 기준을 강요했다고 밝혔다. 27호가 화장도 제대로 하지 못했던 학창시절, 부모는 그녀의 외모, 옷차림, 음악적 취향까지 세세하게 통제하려 했고 그녀가 노래 연습을 위해 방에서 조용히 허밍을 해도 시끄럽다. 그 시간에 공부나 해라라는 말이 돌아오는 경우가 많았다고 한다. 이러한 환경 속에서 자라며 27호는 자연스럽게 가족 앞에서는 음악 이야기를 꺼내지 않는 습관이 생겼고 자신의 진짜 꿈을 숨긴 채 독학으로 보컬을 익히거나 몰래 경연대회에 참가하는 등 누구에게도 의지하지 못한 채 홀로 성장해왔다. 이런 배경 때문에 그녀가 부모에게 보이는 태도가 냉담으로 보이는 것은 사실 그저 자신을 지키기 위한 방어적인 자세였다는 해석이 지배적이다. 부모를 원망하거나 증오해서가 아니라 그 앞에서 꿈과 감정을 설명해도 결국 받아들여지지 않았던 경험들이 쌓이면서 그녀는 어느 순간부터 기대하지 않기를 선택한 것이다. 그녀는 남들처럼 가족의 응원에 기대어 성장한 사람이 아니었고 무대에서 박수를 들을 때조차 그것을 누구와 나눌 수 없었던 고독한 시간을 지나왔다. 그렇기에 싱어게인4 무대에서 관객들이 자신의 노래에 울고 심사위원이 칭찬을 건넬 때마다 27호가 살짝 얼어붙은 듯한 표정을 보였던 이유도 과거의 긴 시간 동안 아무도 자신의 음악을 인정해주지 않았던 경험 때문이라는 분석이 많다. 27호가 끝까지 숨기고 싶어 했던 현실은 바로 이러한 성장 과정에서 비롯된 혼자 버틴 세월이었다. 그녀는 자신의 가족이 방송을 보고 어떤 반응을 보일지 늘 조심스러웠고 자신이 다시 음악을 선택한 사실이 부모에게 상처나 실망이 될까 두려워했다. 그래서 방송 내내 가족을 언급하는 것을 피했고 질문이 나올 때마다 표정을 가다듬으며 그냥 제 길을 가고 싶어요. 이번 무대는 저 자신에게 던지는 대답이에요 라는 말만 되풀이했던 것이다. 그 말 뒤에는 부모에 대한 미움이 아니라 여전히 그들을 걱정하고 배려하는 마음이 숨어 있었다고 한다. 그러나 부활전 예고편에서 그녀가 처음으로 과거와 가족에 대해 조심스럽게 입을 여는 장면이 흘러나온 이후 많은 시청자들은 27호가 드디어 자신의 감정을 마주하며 성장의 전환점을 맞는 순간이 다가오고 있다고 느꼈다. 그녀는 제가 이 무대에서 노래하는 모습을 부모님이 기뻐하시진 않을 거예요. 그래서 더 말하기 어려웠어요 라고 조용히 말했고, 이어 그래도 이제는 제 목소리를, 제 이야기를 있는 그대로 들려드리고 싶어요 라고 덧붙이며 눈시울을 붉혔다고 한다. 이 짧은 고백만으로도 시청자들은 그녀가 얼마나 오랫동안 혼자 견뎌왔고 그 과정에서 얼마나 강해졌는지를 느낄 수 있었다. 27호가 부모에게 냉담한 태도를 보이는 이유는 결국 차가운 감정이 아니라 오히려 깊은 상처 위에 쌓인 배려와 조심스러움, 그리고 오래된 외로움이었다. 그녀가 끝까지 숨기려 했던 현실은 부모의 반대 속에서도 결코 포기하지 않고 스스로 선택한 꿈을 지켜낸 자기만의 이야기를 세상 앞에 보여주는 것이 얼마나 어려운 과정이었는가에 대한 증거였다. 싱어게인4 부활전 무대에서 그녀가 어떤 노래로 자신의 이야기를 풀어낼지, 그리고 그 진심이 시청자들에게 어떤 울림을 전하게 될지 많은 이들이 그녀의 다음 무대를 간절히 기다리고 있다.